안녕하세요, 브허예요. 오늘은 음, 뭐지? 아, 여기 아, 저기 위에서 떨어지구나. 네, 오늘은 딸기몽을 찾아서 제작자 민예 블록 부수기 금지, 게임 모드 금지. 아, 가지면 그걸 해야겠네요. 어디있지? 평화로운 상자는 또 종이도 내가 말하는 것. 그럼 즐겁게 플레이. 방송하실 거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네, 가볼게요. 침대에서 시작. 침대 여기 없는데. 미니 냉장고로 가는 길. 미니 냉장고. 침대에서 시작. 하나. 음, 잘 잤다. 배고픈데 딸기에 몽이나 먹을까? 갑자기 왜 딸기? 냉장고. 내 딸기에 몽이 어디 갔지? 엥, 엥, 엥. <laughs> 네. 내 딸기. 에, 그건 잘못 말해. 내 딸기 몽 누가 가져갔다? 범인을 잡아. 자꾸 말하겠어. 내 범인 자꾸 말겠어. 그, 그, 나, 저나. 여긴 어디지? 이런 곳이 있었나? 그 딸기 몽 먹고 싶냐? 누구냐? 누구냐? 내 딸기 몽 내놔. 나를 아직 정체를 알려주고 싶진 않, 않다. 그 딸기몽 내가 가져갔다. 뭐, 뭐라고요? 그럼 어서 내놔, 내놔요. 미션 통과하면 줄게. 그, 그 깐짓은 뭔데요? 일 단계 점프맵이다. 어, 망할 쌤. 역시 망할 쌤. 아, 역시 여러분도 망할 쌤이죠? 저도 망할 쌤이네요. 망할 쌤. 아싸. 어. 한번 쳐보자. 네. 점프맵 쳐쳐쳐쳐 쳐보자. 흑! 으아!
아, 네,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는 안 켜져. 소지품 유지는 켜놔야죠. 아, 소지품 유지 켜놨으면 괜찮았을 텐데. 음, 네, 그쵸? 내 블럭 내놔! 내 블럭, 내 블럭. 오, 윙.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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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네, 이제 됐네요. 어, 근데 음, 저기까지 가야 된다. 진짜 쉽네. 안 돼! 오, 진짜 쉽네. 오, 진짜 여러분 쉽죠? 저기서 그냥 빵빵빵 뛰면 됩니다. 헉, 헉, 헉. 딸기 해몽 사, 사면 되는데, 이, 이건 때, 예, 고생을. 그 다음은 철장타기다. 개새귀. 내 철! 음, 아니요. 네. 세상에 무슨 철장타기가 있어. 가만히 있어. 안 돼! 내 딸기 해몽 내놔, 딸기 해몽, 딸기 해몽. 빨리 가기 전에, 빨리 가기 위해선 이렇게 할 수, 할 수 있습니다. 아, 저기 침대에 있었는데. 왜 내가 저 침대를 스폰 포인트를 안 했을까요, 여러분? 어, 진짜. 어이. 아, 내가 진짜. 그씨, 진짜. 내 잘 가지?
저기서 drop해야 돼요. 이제 그만 못하겠어. 마지막이다. 뭔지 알겠어. 맞아요. dropper. 하, 왜? 아, 여기 이리 봐. 네, 계속 줬고요. 이제 무제한. 아, 여러분. 여러분이 만드신 맵도 만, 해줄 테니 네. 우리 카피로 보내주세요. <laughs> 아, 언제까지 죽어야지. 오! 네, 여러분. 진짜 힘들죠? 이제 너의 정체를 밝혔다. 아, 아, 아직이다? 아직이다? 음. 나는 네 엄마다. 응, 엄마, 아빠. 음? 뭐지? 아, 커커. 꿈이구나. 음, 밥 먹자. 밥 먹자, 네. 네, 가겠습니다. 딸기에몽. 네, 딸기에몽이요. 딸기에몽. Yes! 딸기에몽 먹었습니다. 어, 맛있어. 딸기에몽. 역시 딸기에몽이야. 안 그래요? 어, 내 딸기에몽. 역시 꿈이었어. 아, 여, 여기는 설마. 음. 재밌게 플레이하셨다면 별 다섯 개. 어, 저기 체크 보여줄까요? 별 딱 그거. 여러분들은 눈 감으세요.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내가 할 거니까. 응?
뭐, 다 눈 감아, 눈 감아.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이구니까. 어디지? 표지판! 여러분, 표지판 어디가 좀. 눈 감아서 안 보인다고요? 죄송합니다. 아, 여기 있다. 이제 진짜 눈 감아, 눈 감아. 내가 몇 점 안 줘. 여기는, 음, 이걸 해야겠어. 음. 어디있지? 아, 찾다. 아니야, 이 별 말고, 맞지? 여기에 있는 별 해야지. 응, 있다. 어디? 아, 그냥 이건 돼. 응. 이게 그냥 별. 하나, 둘, 셋. 셋. 세 개, 예, 됐어. 아. 그 다음 영상 건축으로 해주라고요? 음, 건축하긴 어려울 텐데. 저 점프맵 해볼까? 다시? 다시 고난난으로 가볼까? 네, 천천히 해볼까요? 천, 천천히 하면 잘 보세요. 네, 여기서 뛰었다고 생각해봐요. 어, 나 같으면 저기 바로바로 가서 진짜 좋을 텐데. 제작자가 착하시네요, 착하세. 어차피 여기 그 블록 설치해서. 아, 아까부터는 잘했는데. 아, 근데 저거 왠지 그래서 이렇게 아, 각도 각도 아씨 각도 각도 이렇게 죽는 거지? 아, 근데 저기 침대에 또 세이브 해놔야겠다. 세이브 안 해놓을게. 안 해놓으면 그거지. 음. 네, 그러면 까먹지 않으셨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그럼 안녕.